네, 적분교재, 급수교재 66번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걸 ak로 놨습니다. 분자를 뽑아서 유리화하시고요. 분모를 또 유리화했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됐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약분할 거 하고 했더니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분모에 루트 2, 루트 2 해서 여기 루트 있는 거 앞으로 뺐더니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그마 붙인 거는 1부터 n까지 차근차근 넣어보면 1을 2 집어넣었더니 결국 루트 2분의 1부터 차근차근히 해서 루트 2n 플러스 1까지 더한 거죠. 가로가 하나 없네요. 그래서 이걸 앞으로 빼고 시그마 k는 2부터 2n 플러스 1까지 루트 k분의 1이라 써도 되겠죠. 네, 풀이 이어집니다. To be continued. N까지 ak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것만 따로 뺐는데 분모에 2를 곱했습니다. 왜 그런지 보세요. 2 루트 k는 루트 k, 루트 k 더하기 루트 k죠. 부등식 만들려고요. 샌드위치 정리 쓰려고 k는 2부터 2n 플러스 1까지 루트 k 더하기 루트 k 마이너스 1을 하시면 분모가 작아졌으니까 하나가 커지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시그마 k는 2부터 2n 플러스 1까지 분모가 하나 증가하니까 분수니까 작아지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시그마 k는 2부터 2n 플러스 1까지 유리화하고, 자, 하나씩 집어넣으면 다 날라가고 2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2가 남죠. 다 날라가고 이거는요, 유리화하고 다 날라가고 이렇게 되죠. 알겠죠? 그래서 2를 곱하고 이걸로 나누면 2 루트 2에 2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시그마 ak가 되죠. 네. 이걸로 나누고 2를 또 곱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2를 없애야 되죠. 네. 그래서 자, 그래서 limit 이거 유리화하는 거 아닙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 플러스 1 2 루트 2에 루트 2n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하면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되죠. 루트 그래서 4 해서 이것도 2로 가고 이것도 2로 가니까 이것도 어디로 가야 됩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는 2로 간다. 샌드위치 정리를 썼습니다. 알겠죠?